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고 우리는 하나님의 밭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집이라. 이것이 성도의 정체성이고 또 하나님께서 이곳 삼례, 삼례 땅에 삼례 기독교 연합회를 세우신 목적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삼례 기독교 연합회가 세워진 목적은 크게 다섯 가지입니다. 우리 회칙에도 나와 있는데, 첫째는 지역사회를 복음화하며 예수님 정신에 입각하여 지역 발전을 도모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교회 간의 친선을 도모하며 하나 되는 것을 힘쓰는 일입니다. 세 번째는 삼례 지역의 우석 대학의 복음화를 위해 함께 참여하며 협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전국적인 기독교 연합 운동에 함께 참여하며 협조하는 것이고요. 다섯 번째는 지역 발전을 위해 행정기관과 사회봉사단체와 협력하는 일입니다. 이 다섯 가지 일을 혼자 할 수 없죠. 혼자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아름다운 연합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모임은 단순한 모임이 아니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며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데 궁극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이것은 성도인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우리는 누구인가, 이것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